미로크!
불사의 행진이 시작한다.
신나게 놀 준비는 됐어?
아. 야, 진짜 용족 안 나온다고? 오케이, 나와야지. 안녕하세요.
반가워.
와, 야, 상대 어그로네?
스컬지가 모든 것을 집어삼키러 온다.
아, 쉣, 잠깐만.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아, 이거 오반데? 와, 개잘 풀렸잖아.
끔찍한 의식.
아니, 어차피 어그로는 필드 한번 막히면은 복구하기 힘들어서 나는 필드 하수인 정리하고 공격권 하수인 있으면은 상대 영치 딜루적하면 돼요. 야, 꽤 잘 나오네?
이거나 받으시죠.
나이스.
네 운명은 파멸로 점철되어 있다.
영능으로 뭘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근데 이게 좀 더 낫겠죠?
꽃잎이 참 예쁘지? 끔찍한 의식.
영원히 불타라.
패러닥스. 어우, 쉣. 에반데.
생각 좀 해볼게요.
당신 머리 말고 내 머리를 쓰시오.
영원히 불타라.
나이스!
이 힘은
오!
정말 놀라워.
아니, 미로크 대사가 좀 귀엽다고 해야 되나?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우리 드가 형님이 해줄 땐 해주는구나.
지능 차이.
끔찍한 의식.
얼음보호막 좋습니다.
내가 간다. 준비하는 게 좋을 거야.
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하나 잡고. 오케이. 화염구 좋아요.
망자들을 모독하고
알라다르?
그 대열에 합류하게 해주마.
아, 가시지옥? 아, 에반데?
이거나 받으시죠.
<laughs> 이거나 받으시죠. 아, 굳이 주문들을 한 번에 막 안 쓰는 게 이렇게 좀 짜잘하게 정리하면서 하려고 아까 전부터 마나 남을 때 계속 안 썼습니다. 아니, 이거 좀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괜찮아? 이거 <laughs> 90이니까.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허우.
명령만. 끔찍한 의식.
뭐 화염구? 아, 상대 본체 안 들어간 게 좀 아쉽다.
성체는 건지야.
너라면 잘 해낼 줄 알았어.
너라면 잘 해낼 줄 알았어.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마음에 들어.
너라면 잘 해낼 줄 알았어.
잠깐만요.
명령만.
이전 주문을 두 번 시전합니다.
세계의 마법을 인도하시는 내 소중한 그대여.
더 내고.
영원히 불타라. 네 운명은 파멸로 점철되어 있다.
시간이 부족해요.
알겠어요. 기다려봐요.
완벽해.
한참 재밌는데 방해하게 두지 않겠어.
쉣.
너라면 잘 해낼 줄 알았어.
너라면 잘 해낼 줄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귀엽다니까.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절대 안 되죠. 고마워.
고마워.
이 정도면 됐다. 녀석이.
한참 재밌는데 방해하게 두지 않겠어.
잠깐, 혹시 구독은 하셨나요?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63%가 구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구독해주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망사!
신나게 놀 준비는 됐어?
안녕하세요.
반가워.
아, 2부 1혈이야? 빡센데?
네 운명은 파열로 점철되어 있다.
오우, wow wow wow.
영원히 불타라.
본 데미지가 좀 쏠쏠하죠? 다음 턴 이거 쓰고. 아니면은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싶으면 이거 쓰고.
정체를 현재하마.
어우.
영원히 불타라.
아, 근데 다음 턴에 템포 신드라고사 한 다음에 이거 좀 살아남으면은 이런 거 좀 6턴에 맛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각이 나오려나?
이거나 받으시죠.
까비. 나쁘진 않네.
절망 너무나 달콤하지.
이거랑 영능 확정이고.
이거나 받으시죠.
어?
누구에게도 내 비명이 들리지 않아. 내 비명이 들리지 않아.
야, 잠깐만. 공기 누출 쓰는 버전이네?
당신 머리 말고.
아, 이러면 카드가를 또 믿어야지.
제 훌륭한 성격 보셨죠?
아, 노멜리아. 쉣. 노멜리아라니. 아, 다 정리됐네.
어디서 많이 본 주문이죠? 어디 보자.
오, 나이스. 중요한 거는,
시간이 부족해요.
아, 화면복제 별로 안 좋은데. 차라리 눈보라나 불기둥 같은 게 뜨면 얼마나 좋았을까. 망구 불리자. 아, 근데 15뎀이 생각보다 아프거든요. 아, 10뎀, 10뎀.
이곳에서 군단을 이끄는 내 사랑.
왼쪽. 오케이. 지금 하고 있는 데가 용 템포 법사입니다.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아, 졌다 이거. 아,
서류는 다 작성했소?
어? 볼라리오?
하나 되어 날아오르리라.
어? 야, 이러면 살았는데? 오! 어, 살았다. 상대 덱에 딜카드 있나? 뭐 있지? 아, 살긴 살았네요.
무슨 문제 있나요?
나와 함께 영원한 감옥에
아, 근데 이거 난투 돌려야 돼. 그럴 수 없어.
하나 되어 날아오르리라.
시간이 부족해요.
아, 이거거든. 아이고야. 상대방한테 필요한 데미지가 2뎀, 2뎀, 2뎀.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아, 야, 잠깐만. 여기서 1코 장소에서 미니어퍼만 뽑아도 지네? 떴나보다. 어? 야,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네? 야, 안 떴는데? 어? 어, 잠만. 일단 이 친구 잡아야 되죠? 어? 야, 잠깐만. 아, 이거.
하나 되어 날아오르리라.
시간이 부족해요.
야, 얼음 보호막 떠주냐? 야, 이거거든. 야, 이거거든. 야, 이거거든. 아하하, 질약스, 씨.
시간이 부족해요.
아, 야, 이거 신드라고사가 안 떴네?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야, 이거 끝났다. <laughs> 야, 이거 끝났다. 야포 나왔지, 임마. 카피랑. 이지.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미로크, 뛰어들어가세.
신나게 놀 준비는 됐어?
어제 유튜브에 올린 테란 기사가 생각보다 손패가 잘 말려서 저는 살짝 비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
근데 미로크 목소리가 되게 좀 귀염귀염해서 뽑았을 때 잘 쓸 것 같아요. 어, 야, 용족 안 나와? 용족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내가 4턴에 이걸 내는데. 야, 용이 나와야 돼. 오, 오이씨. 제발, 오른쪽 용족 한 마리만. 한 마리만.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카피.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과연 장서두루가 나의 용족들을 막을 수 있을까? 아이고야, 너에게 다음 선 따윈 없다.
이번엔 물러나게. 날개 기사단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신나게 놀 준비는 됐어?
안녕하세요.
반가워.
아, 근데 확실히 죽기는 진짜 힘든 것 같아.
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
다음 턴에 이거 두 개 좀 깔끔한데? 오!
네 운명은 파멸로 점철되어 있다. 손들어! 움직이면 몰아버린다.
헐. 내 필드에 있는 거울에 비친 마법사 체력이 다여서 안 잘리잖아.
영원히 불타라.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아, 든든하다. 든든하다. 오! <laughs> 야, 또 뚫어봐. 야, 또 뚫어봐. 야, 또 뚫어봐.
이거야 말고.
아, 오늘 하스스톤 재밌네.
절망 너무나 달콤하지.
아, 근데 이 친구가 생각보다 킥임. 생각보다. 아이고야. 이 도발 하수인.
나를 꺾다니.
<laughs>
미로크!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신나게 놀 준비는 됐어? 반가워. 너라면 잘 해낼 줄 알았어. 고마워. 정말 놀라워. 이럴 리가 없는데. 한참 재밌는데 방해하게 두지 않겠어. 미로크의 이름으로 멈춰라! 미로크의 이름으로 멈춰라! 미로크의 이름으로 멈춰라!
여기가 제자리구나.
그건 이미 행동했다고요. 그건 이미 행동했다고요.
정열의 유적이야.
그건 시간이 필요해요. 그건 시간이 필요해요. 벌써 너무 많아요. 벌써 너무 많아요. 시간이 부족해요. 손에 카드가 너무 많은데요. 카드가 얼마 없어요. 카드가 다 떨어졌어요. 어떻게 끝날지 빤히 보이네요.